자, 합동이라는 게 두 개를 이렇게 포개면 완전히 일치하는 거를 합동이라고 하죠. 그죠? 네. 그래서 반지름 길이가 같은 두 원은 뭐 언제나 그리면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반지름이 다 똑같으면 겹치면 당연히 계속 똑같은 원이 그려지죠. 한 변의 길이가 같은 두 정삼각형, 정삼각형도 뭐 한 변의 길이가 뭐 이다 그러면 뭐 똑같이 그려질 수밖에 없어요. 네. 이것도 맞는 거고, 넓이가 같은 두 정사각형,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넓이가 같은 건, 정사각형은 어차피 정사각형의 넓이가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잖아요. 네. A 곱하기 A인데 뭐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이 딴 게 있겠어요? 이건 A 곱하기 A밖에 없겠죠. 네, 맞습니다. 둘레의 길이가 같은 두 직사각형은 아니죠. 네. 둘레의 길이가 같다고 겹치진 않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육인데 칠, 일 같은 경우는 둘레의 길이는 똑같거든요. 근데 이게 겹치진 않죠. 둘레의 길이 같은 두 정오각형. 네, 정오각형은 어차피 이 길이가 다 똑같기 때문에 둘레의 길이가 같으면 그걸 오 등분했기 때문에 각 변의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죠. 네. 사 번이 아닙니다.